번제물과 제물들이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니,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고 겁이 나가지고요. 그죠? 불을 태우니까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아요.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땅바닥에 엎드려 경배하며 야훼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제사를 드렸고요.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나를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겠다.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새생명 새빛교회 위에 항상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고 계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죄를 사하고 우리의 땅을 고치심을 믿습니다.
아멘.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내 믿음의 조상들이 한 것 같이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하나님의 명령이 뭐겠습니까? 나를 사랑하라, 그리고 내 형제를 서로 사랑하라 한 것을 우리가 지켜 빛의 자녀처럼 행하면, 의와 진실함과 착함으로 행하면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내용 다 아셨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아셨죠? 우리가 예배를 온전하게 드렸을 때, 그리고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다윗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 믿음의 조상에게 주었던 그 약속을 네가 동일하게 지켜서 내 명령과 규례를 잘 행하고 어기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약속한 내 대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겠다고 했던 그 약속을 나도 지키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시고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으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을 섬기면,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이십 절에 무섭게 말씀하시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 그것들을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도 사흘 동안에, 사흘 안에 내가 무너뜨렸다 다시 세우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신약에서도 보면은 그 문둥병자 이야기가 있고, 또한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으로 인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요단강에서 몸을 씻어라 라고 그 얘기했을 때 나아만 장군이 얼마나 분을 냈습니까? 자존심에 상해서 저렇게 더러운 물에 내가 왜 몸을 담그냐, 차라리 내 나라에 가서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랬지만 그랬지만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순종하지요. 가서 일곱 번 요단강에 물을, 몸을 담갔을 때, 우리 늘 그 설교 때들 많은 목사님들이 얘기하시듯이 여섯 번까지도 아무 문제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일곱 번을 딱 담그고 나니까 온몸에 그 문둥병이 깨끗이 벗겨져 나가고, 여리고성을 여섯 바퀴를 돌 때까지도 성이 조금 조금 조금씩 무너져 내린 게 아니라 마지막까지 하라고 할 때까지 했더니, 그랬더니 완전하게 말씀한 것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 전혀 칼과 방패를 쓰지 않고도 하라는 대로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오늘 새벽에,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내 율례와 법규를 이렇게 해서 지키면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다윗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내가 그대로 지키겠다라고 이야기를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너희들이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또 너희를 죄, 죄도 용서해 줄 거고 너희 땅도 고쳐줄 거고 내 소리를 내고 듣고 내가 귀를 기울이고 내가 있다. 내 기도를 내가 듣고 있다. 내가 알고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여러분이 항상 모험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나만 장군이 그 요단강 물에 더러운 물에 일곱 번 몸을 담근 것도 모험이지 않겠습니까? 실로암 물가에 가서 씻으라고 한 것을 그대로 하는 것도 더듬거리면서 그 물, 물가에 내려갈 수도 없는데도 어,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렇게 행함 자체도 일단은 음, 그 말씀을 믿고 행함 자체도 모험 실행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너희들이 서원이나 해봤냐? 서원도 믿음 생활하면서 한 번도 안 해보고서 무슨 믿음 생활을 했다고 하느냐? 서원하는 게 어떻게 보면 두렵죠. 내가 서원을 했으면 어떻게 해요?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세상에서 사람끼리도 서원하고 나면 약속을 지켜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한테 서원을 하고 나서 우리가 그 약속을 안 지킬 수가 없죠. 두렵고 떨리죠. 그렇지만 그렇게 모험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돌 항아리에 물을, 맹물을 아구까지 채워라 했을 때 황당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거 물 채워가지고 물 떠다가 혼인잔치에다가 갖다 주면 맹물을 내서 그 물을 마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잔치는 완전히 정말로 어? 말도 안 되게 뒤집어 엎어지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그대로 행했더니 결국은 극상품의 포도주가 돼서 그 잔치에 그 완전한 성공을 이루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이렇게 모험 자체가 대단한 게 아니지만 절망에 빠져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다고 해서 그것이 해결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얼굴을 들고 나를 바라보시옵소서. 얼굴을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드는 것 자체는 응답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이죠.
아멘.
모세의 축복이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 이렇게 늘 우리를 원하고 있어요. 너희들 이거 이렇게 해라. 내 음성 들어라. 내가 여기 있으니 나를 바라봐라. 근데 그것을 안 하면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 행함이 있는 믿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알면 해야 됩니다. 마음에 오면 해야 됩니다. 우리 선악은 구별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음성이다. 이거는 사탄의 음성이지 압니다. 근데도 우리 안에서 그 심술보따리가 얼른 풀리지가 않아요. 그죠? 그게 그냥 딱 꽁하니 맺혀가지고 되질 않습니다. 그럴 때 용기를 내서 담대하게 하나님 편으로 돌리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 쪽으로 우리가 행동해 나가는 우리들이 되십시다.
아멘.
요나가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이 무너질 거라고 외쳤을 때 니느웨 성 왕은 자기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킬지 누가 아느냐? 네, 뜻을 돌이켜 주실지 누가 알아요. 어차피 망해서 죽을 거 하나님께 구하는 네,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아멘.
이렇게 소망을 품고 기도했을 때, 긍휼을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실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주님만 의지하면요, 주님만 함께 하시면 우리는 안 될 것이 없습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도 낳으셨는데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셨는데 안 될 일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만나주시고 함께 해 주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지 않는 모든 것들이 있었을 때 그것을 내려놓고 믿음 쪽으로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예, 주님만 신뢰하면 절대로 멸망하지 않습니다. 아람군이 버리고 도망간 진에 모여든 불쌍한 문둥병자들이 발견한 것보다, 그 문둥병자들이 뭘 발견했어요? 금은 보화와 맛있는 진수 성찬과 음식들을 배가 터지도록 먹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발견했죠. 그것도 뭘까요, 여러분들? 용기 아니겠습니까? 그 진에 저 같으면 오금이 저려서 못 들어갔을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아요? 그죠? 총칼을 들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들여다보는 순간 다 우리 생명을 끊어버릴 수도 있는데도 그렇게 들어갔을 때 그렇게 대단한 것들을 우리가 구하고, 그리고 배부르게 먹고 그 많은 전리품들을 들고 또 쫓아가서 아 이렇습니다라고 소식을 전할 수도 있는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랬을 때 우리가 또한 우리 혼자만 가질 게 아니라 그 문둥병자들도 어떻게 했어요? 가서 얘기를 하죠. 그 사실을 알리죠. 우리도 또한 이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서로 교제하고 서로 나누고 그리고 또한 전하고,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해가 지기 전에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문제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깊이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삼천 년 전에 다윗왕의 아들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었죠. 몇 년 동안 지었어요? 무려 칠 년 육 개월 동안을 지었습니다. 온 정성을 다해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성전이 아름다운 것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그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는 무엇 때문입니까? 솔로몬의 마음 때문에 그 성전이 아름다운 줄 믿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할지라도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온전한 마음이 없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거나 아니면 그 행위 속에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그것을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 제단을 받지 않으십니다.
아멘.
저 하늘의 꼭대기라도 하나님을 모시지 못할 텐데 소인이 지은 이 부족한 전으로 어찌 하나님을 모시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솔로몬은. 그러나 하나님, 부족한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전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것은 주께서 이름을 두시겠다고 약속한 것이 아닙니까? 하늘에서 들어주시옵소서. 누군가가 이곳에서 기도드릴 때 눈을 떼지 마시고 귀담아 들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후에 너무 기쁘셔서 감동하셔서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주시며 그 제단을 불로 태워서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진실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드신다는 것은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무엇으로? 은혜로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를 눈동자같이 바라보시며 머리카락 한 올까지도 세신 바 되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부터 불과 말씀으로 응답을 받게 되는 내용들이 이 본문 말씀의 앞뒤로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불과 영광으로 응답을 하시죠. 오 장에 보니까 시온성에서부터 언약궤를 옮겨오고 솔로몬의 간절한 기도가 육 장, 육 장에 이어지고 응답이 칠 장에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하게 또한 그 언약궤 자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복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어저께, 예, 어저께 하나님의 풍성한 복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고 하셨죠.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제물들을 어떻게 사른 거예요? 번제로 완전하게 사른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고 그리고 솔로몬의 받은 바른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 그리고 백성들은 어떻게 했어요? 엎드려서 다 찬송을 했죠. 엎드렸다라는 뜻은 뭘까요? 하나님께 완전히 겸손하게 무릎을 꿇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불은 무엇일까요? 응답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가득한 영광이 주님만 홀로 우리 인생의 마음을 다 아신다라는 화답이죠. 우리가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내용들이 얼마나 화목합니까? 얼마나 화목한 제사입니까? 얼마나 기쁨이 넘칩니까? 거기 두렵습니까? 무섭습니까? 아니잖아요. 그건 결국 뭡니까? 가나의 혼인잔치인 줄로 믿습니다. 잔치는 이렇게 일어나는 거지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그리고 눈치 보고 어? 그리고 조마조마해야 하면서 불안해하면서 이것은 잔치가 아니지요.
마음을 확 열어놓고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온 것은 어? 너희를 진리가, 내 진리가 너희 안에서 자유케 하려고 그렇게 왔다. 내가 율법을 폐하려 온 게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말씀이 바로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감사제를 드리고 낙성식을 칠 일 동안이나 그렇게 하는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통치권이 미치는 모든 지역의 백성이 이 낙성식에 참여하지요. 그리고 또한 역대하 칠 장 오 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이요 양이 이십이만이라 여호와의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리고 또한 칠 간에 걸쳐 성전 낙성식을 거행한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이어 또 뭘 했어요? 일주일간의 장막절을 지켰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장막절은 이스라엘 삼 대 그 절기 중에 하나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생활하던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대로 지금도 그런 것들을 호텔 앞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그 텐트를 치고 그런 똑같은 의식을 우리나라 뭐 섣달 그음에 밤새워 가면서 눈썹 하얘질까봐 이렇게 했던 어떤 그런 명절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 사람들도 광야 사십 년에 그 어렵고 힘들었던 그 시절을 그런 기리는 이러한 그, 그 절기를 지키고 있다. 수장절이라고도 하고 초막절이라고도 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심을 어, 역대하 칠 장 십 절에 보니까 칠월 이십삼일에 왕이 백성을 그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야훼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를 인하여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우리가 듣고 우리가 마음을 푸근하게 놓고 그 축복을 받는, 누리는 우리들. 아까 저주하시는 말씀도 있죠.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 칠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비 다윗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 너를 축복하실 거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너희를 뿌리채로 뽑아버리겠다라고 이렇게 무섭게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그래서 내가 이러면 어떨 거야 그런 마음 절대 먹지 마시고요. 이십 절에 있죠. 우리 함께 합독해 보실까요? 우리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합독하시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 그것들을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뭐 어째서 어쨌다라는 결론 답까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아요. 어제도 우리 예배 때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예, 우상이라는 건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하는 것만이 우상은 아니죠. 돈을, 명예를, 그죠? 내 모든 것들을 하나님보다 먼저 예배보다 앞에 놨을 때 그것은 우상인 줄 믿습니다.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들이 큽니다. 많은 재물과 정성을 다해 백성들과 나라를 위해 간구했고 하나님은 뭇사람의 마음을 익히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솔로몬처럼 정성을 기울여 기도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의 축복들을 주시고 재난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십삼 절, 십사 절에 얘기하고 있고요. 그곳에서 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내용이 십오 절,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무슨 재앙이나 질병을 만났을 때 기도하여 응답받고 고침받는 하나님의 복된 성전이 되기 위하여 새생명 새빛교회가 되기 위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요. 또 나라를 부강하게 해줄 거다. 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이렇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는 교회나 사람이나 할 것 없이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라는 내용이 아까 이십 절, 이십일, 이 절에서 우리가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다는 것은 너무나 큰 비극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활이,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눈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우리 귀는 어디로 열려 있는지, 세상 소리에 열려 있는지, 하나님께 열려 있는지, 하나님께 꽂혀 있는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경거망동을 할 수도 없고요. 입술로 부정한 소리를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근데 하루에도 우리는 수천만 번을 그렇게 잘못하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입으로 혀로 불을 많이 쏟아내고 우리 입안이 우리 혀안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아주 그냥 미사일을 발사한다고 그러죠. 입안에 그 모든 화와 혀를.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오늘 아침 이 아침 다시 한번 돌이키고 다시 한번 절제하고 다시 한번 깨달는 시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처럼 하나님께 선택된 성전은 아름답고 그 성전은 축복인 성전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에서 기도하여 죄사함을 받고 우리 모든 것들이 회복이 되고 건강을 찾고 샬롬의 복을 하나님께서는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저와 이 새생명 새빛교회 위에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 충만하게 내리시기를, 버림받는 자들이 되지 않는 그러한 충만한 응답과 은총만이 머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여러 세대에게 나타내려 하신다는 하나님 그 고백이 우리에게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솔로몬의 제단을 번제로 불살랐던 것처럼 주님의 모습을, 주님의 그 거룩한 형체를 뵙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겸바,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고 내가 눈을 들고 귀를 너희에게 기울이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언약이 성취되는 복을 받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말미에 기도하실 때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으셔도 일어나시고요. 말씀을 우리 합독하십시다. 중간에 할 때도 우리 일어나서 말씀은 우리 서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저희들 되십시다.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아니 나의 나를 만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우리들 마음 가운데 우리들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이 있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솔로몬의 제단을 기쁘게 받으셨던 하나님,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찬양을 또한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로운 신앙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모든 환경, 하나님 우리의 모든 처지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과 축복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의 예배가 하나님 정말 기쁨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 천국의 잔치가 될 수 있는 예배가 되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방법과 또한 하나님 인간의 아집으로 해답을 찾으려 했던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솔로몬의 기도로 하나님께 그 지혜를 구했던 것처럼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응답을 내, 하나님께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입술의 모든 부정을 이 시간 하나님 그 숯불로 태워버린 것처럼 다 태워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 온전히 입술에서 정말 사랑과 기쁨과 희락과 소망이 넘치는 그런 입술의 대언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날마다 고백하며 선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의 분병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주신 목사님 더욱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이 교회가 하나님 이 세상과 전 세계를 향해 하나님 품을, 꿈을 꾸며 또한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복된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오늘 하루도 고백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며 네가 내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법규를 지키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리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저희 항상 생활 안에서 주님의 법대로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주님이 항상 먼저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저희 혹시 잘못한 부분이 있거든 깨달음으로써 주님 또한 행함으로써 다시 바로잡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로 인해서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서 주님을, 어, 주님의 얼굴을 떳떳하게 주님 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저희 오늘 하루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전, 저희 또한 오늘 귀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전하시는 이하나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또한 문제 위에 저희들 마음, 마음 안에 문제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 평안하고 평강한 하루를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 아버지시여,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